글렌드로낙 십이 년. 어, 며칠 전에 전주 디오니 본점에서 글렌드로낙 십이 년을 칠만 팔천구백 원에 제한 수량만큼 두 병 사왔는데 해운대에 있는 ICI 바틀샵에 가보니까 팔만 원대에도 판매하고 있어서 한 병을 더 사왔어요. 작년 연말까지는 구하기가 어려워서 십만 원대에 구입을 했는데 현 시점에서는 각 바틀샵에 재고가 들어와서 행사도 종종 하고 있습니다. 글렌드로낙은 스코틀랜드에서 아주 오래된 증류소 중에 하나로 천팔백이십육 년부터 셰리캐스크에 위스키를 숙성하는 방식을 고안한 셰리캐스크 숙성 전문 증류소예요. 셰리캐스크에서 위스키를 숙성시켜서 바디감이 풍성하고 무게감이 있는 맛을 특징으로 합니다. 스페인 페드로 히메네즈 cask의 풍부한 단맛과 올로로소 셰리 cask의 과일 향이 어우러져서 맛있는 위스키를 만들어줘요. 이 글렌드로낙의 경우에도 맥켈란만큼이나 aeration 전후의 차이가 큰 편이기 때문에 구입을 하신다면 첫 잔을 드셔보시고 나서는 다시 닫아두시고 이, 삼 주 후에 다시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려요. 어, 그런 이유로 이번에 새 병을 따지 않고 마시고 있던 병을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향을 맡아보시면 젖은 장작 또는 나무향의 향기가 짙게 풍깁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바닐라가 연상되는 단향도 느껴집니다. 향이 짙고 묵직해서 마치 갓 구운 빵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어요. 맛을 보면 먼저 혀로 단맛이 느껴지고 다른 잡맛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목을 넘어갈 때에는 약간의 타격감을 주고 피니시도 충분합니다. 되올라오는 풍미에서는 아까의 단향과 장작 내지는 나무의 향이 올라와서 즐거움을 오래 느낄 수 있게 도와줘요. 글렌모렌지 라산타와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글렌모렌지 라산타는 좀 더 상큼하고 가볍고 화사한 느낌에 가깝다면 글렌드로낙은 반대편 극점에 있는 무겁고 다크한 느낌이 있습니다. 글렌드로낙은 현재 팔만 원대 바틀샵에서 구할 수 있는 요즘이죠. 셰리캐스크 위스키가 어떤 것인지 궁금한 사람이 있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글렌드로낙 십이를 가성비로서 추천하겠습니다.